여기 내가 먹을 수 있는 과자도 있고 엄마 아빠 간식도 있어. 어느 게 좋아?
내 몸에도 좋고 우리 가족 설거지 그릇도 할 수 있어요.
엄마 아빠 선물로 살까? 아니면 내가 먹고 싶은 거 살까?
어떤 거 할까요? 요거는
체크!
설명해 주실 거야.
잘 봐봐. 이거는 나무로 만든 간식 그릇이야. 되게 신기하지? 근데 얘 봐라. 얘도 나무로 만든 그릇이다. 그리고 이거는 열매야. 열매인데 수세미로 이렇게 변신도 할 수 있어. 그리고 봐봐. 이거는 칫솔하고 칫솔 받침대인데 만져봐. 나무로 만들었다? 되게 신기하지? <laughs> 그치? 자, 우리 친구는 어떤 거 사고 싶어?
어떤 거 고를까요?
자, 이거는 주방 비누하고 주방 엄마 설거지할 때 쓰시는 거야. 엄마 선물하고 싶어? 아니면 내 거 사고 싶을까?
Jinyu 그릇 살까?
강요해.
그건 뭐야?
나무 칫솔하고 어머니 청소할 때 쓰는 수세미예요.
아,
여기 친환경 제품이고 요거는 땅에서 나는 천연 열매 수세미라서 내 몸에도 좋고 우리 가족 설거지 그릇도 할 수 있어요.
여기 내가 먹을 수 있는 과자도 있고 엄마 아빠 간식도 있어. 어느 게 좋아? 엄마 아빠 선물로 살까? 아니면 내가 먹고 싶은 거 살까?
어떤 거 할까요? 요거는 나무로 된 그릇.
비누? 비누 살 거야?
비누 줄까요?
엄마 필요 없는데.
<laughs>
아.
자.
효자만 받을 수 있는 특혜.
<laughs> 아니 왜냐면.